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중에서 be to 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능, 운명, 의지, 명령, 의무, 예정하는 것은 to부정사가 가지는 이런 의미들을 숙지하기 위해서 만든 수단 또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가운의 명예 하고 외워두세요. 가운의 명예. 더 중요한 것은 여기 바로 의미들, 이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능, 뭐뭐 할 수 있다라고 be to를 해석하는 거예요. 그리고 운명, 뭐뭐 할, 뭐뭐 할 운명이다 라고 해석하는 거고, 의지, 뭐뭐 하고자 하다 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Intend to, 뭐뭐 할 의도가 있다. Be willing to, 뭐뭐 할 의지가 있다 라는 뜻이죠. 다 뭐뭐 하고자 하다 라고 해석하면 괜찮습니다. 명령 의무, 뭐뭐 해야만 하다, 너 뭐뭐 해야 돼 이런 말은 명령하는 거죠. 예정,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뭐뭐 할 예정이다. Be scheduled to, 뭐뭐 할 예정이다. Be supposed to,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Be due to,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뭐뭐 할 예정이다. 다 같은 말입니다. 숙어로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be to 용법이 형용사적 용법이다 라는 것을 우선 구별할 수 있어야 되겠어요. To 부정사에 어, to 동사 원형 썼는데 그것이 뭐뭐 하는 것 하고 해석되면 어, 명사적 용법이에요. 그런데 이 두 개를 보시면 형용사적 용법과 명사적 용법의 차이를 좀 아셔야겠어요. His mission is to deliver the humankind from the evil. 그의 임무는, 그의 임무는 악으로부터 인류를 구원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죠. 자, 이것은 명사적 용법인데 명사적 용법과 이 밑에 거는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형용사적 용법을 구별하는 것은 거꾸로 해보면 돼요. 인류를 악으로부터 구원하는 것이 그의 임무이다. 맞죠? 거꾸로 해도 이렇게 통하게 돼 있어요. 명사적 용법은 이것과 이것이 뒤바뀌어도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석해 볼까요? 어, 악으로부터 인류를 구원하는 것이 그의 임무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것도 행동, 이것도 행동. 네, 이렇게 뒤집어도 상관이 없어요. 뭐는요? 명사적 용법은. 그러나 형용사적 용법은 그러지 못합니다.
The Superman, 그 초인은, 여기다 the를 쓰고 소문자 썼죠. 이거는 만화에 나오는 그 슈퍼맨이 아니라 초인이란 뜻입니다. The Superman, 그 초인은 음, 악으로부터 인류를 구원할 수 있다, 해야 한다, 할 운명이다. 다 해석 가능해요. 여기 있는 거 다 해석 가능한데 가장 어울리는 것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그게 바로 be to용법입니다. 가운의명애, 그 초인이 악으로부터 인류를 구원할 예정이다. 구원해야 한다. 구원할 운명이다. 구원하고자 한다. 다 괜찮습니다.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네, 가장 마음에 드는 걸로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렇게 형용사적 용법은 바꾸질 못해요. The Superman, 초인은 사람이고 인류를 악으로부터 구원하는 것은 행동이죠. 근데 인류를 악으로부터 구원한 것이 초인이다. 아니죠. 얘는 사람인데. 그래서 뒤집을 수가 없다. 여기는 여기도 행동, 여기도 행동. 그러면 명사적 용법이고, 여기는 사람, 여기는 행동. 그러면 형용사적 용법이야. 이거는 형용사적 용법, 이거는 명사적 용법. 문장 외워두세요. 외워두세요. 다음 넘어가시고, 자, 이거 복습 한번 해요. 가능 해석 어떻게 해요? 해석 어떻게 해요? 네, 가능은 뭐뭐 할 수 있다. 운명 어떻게 해석해요? 뭐뭐 할 운명이다. 의지, 뭐뭐 하고자 하다. 그 다음에 명령 의무, 명령 의무, 뭐, 어, 뭐뭐 해야 한다. 예정, 뭐뭐 하도록 하기로 되어 있다. 또는 뭐뭐 할 예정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자, 일 번 보시면 이게 뭔지 봐요. 그런데 이런 해석을 할 때는 뭔가 특징들이 있어요. 자, The Han River is to be seen from my office. 그 한강은 나의 사무실에서 음, 보아지다, be seen, 보아지다인데 해석 잘 안 되니까 그냥 능동태로 해석할게요. 한강은 나의 사무실에서 볼 예정이다. 이상하죠. 볼, 보아져야 한다. 이것도 이상하고, 또 의지를 해볼까요? 한강이 보아지고자 한다. 이것도 이상하죠. 한강이 보아질 운명이다. 이것도 이상하죠. 가능으로 해석하면 어떻게 해요? 한강은 내 사무실에서 볼 수 있다. 보아질 수가 있다. 이거죠. 네, 그래서 가능으로 해석하면 좋겠습니다. 뭐뭐 할 수 있다. 어떻게 해석해요? 가능으로 해석해 주세요. 가능, 뭐뭐 할 수 있다. 그 다음 He was to be a philosopher. 그는 철학자가 될 수 있다, 수 있었다. 가능으로 해석하면 어떻게요? 그는 철학자가 될 수 있었다. 운명으로 해석하면 어떻게 해요? 그는 철학자가 될 운명이었다. 의지로 해석하면 어떻게 해요? 그는 철학자가 되고자 했다. 명령 의무로 해석하면 어떻게 해요? 그는 철학자가 되어야만 했다. 예정으로 해석하면 어떻게 해요? 그는 철학자가 어, 될 예정이었다. 가장 좋은 게 어떤 거예요? 이렇게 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뭐랄까 어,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 그렇죠. 사람이 철학자가 되고 안 되고는 운명이죠. 그래서 운명으로 해석하면 좋겠어요. 그가 철학자가 될 운명이었다. 다 해도 괜찮아요. 가장 좋은 걸로 해석하면 됩니다. 운명으로 해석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If you are to succeed. 어, 잠깐만요. 운명인 경우는 대부분 어, 미래 어떤 그 직업 같은 거, 뭐 그럴 때 대부분 운명입니다. 네. 그 다음 If you are to succeed in what you're doing. What you're doing. 당신이 하고 있는 것, 이 말이죠. 당신이 하고 있는 것. 의주동 명사절이죠. 당신이 하고 있는 것, 것, 것에서, 것에서 성공, 아, 이거는 제가 할게요. 그냥 성공하고자 한다면 뭐죠? 의지네요. 의지. 뭐뭐 하고자 한다면. 이것도 다른 걸로 다 해석할 수 있어요. 가능 해석 어떻게요? 할 수 있다면. 운명 해석 어떻게요? 성공할 운명이라면. 이상하죠. 의지 성공하고자 한다면, 명령 의무 성공해야만 한다면, 예정 성공하도록 되어 있다면 다 이상한데 의지로 해석하면 좋겠습니다. 뭐뭐 하고자 한다면 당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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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 것에서 성공하고자 한다면, 오케이. You have to devote yourself to it. 그것에다가 당신은 당신 자신을 바쳐야만 한다. 네, devote, 바치다 이런 말인데 그것에 전념해야 한다. Devote oneself to 뭐뭐에 전념하다 라고 해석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가정문일 때 be to 용법이 뭘로 해석돼요? 의지로 해석되더라. 이렇게 조금 그 특징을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He who is to succeed in what he is doing. 마찬가지죠. 뭐뭐 그가 하고 있는 것에서 성공하기를 성공하고자 하다. 이것도 의지로 해석하면 좋겠어요. 자, 자신이 하고 있는 것에서 성공하고자 하는 사람은, 이렇게 그냥 who라는 관계대명사의 수식을 받을 때는 뭐 하는 사람하고 해석해 주세요. 이때 has에다가 별표 쳐주세요. 여기까지는 주어예요. 주어. 쭈르륵 주어죠. 다 수식하니까. 이만큼이 he를 수식하니까 he 하나만 고르면 he가 주어고 여기까지를 주어 부분이라고 하고 딱 한 단어만 고르면 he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뭐 쓰면 안 돼요? have 쓰면 안 되고 단수니까 has 써야 된다. 별표 쳐놓으세요. He who is to succeed in what he is doing has to devote himself to it. 자, 그 <clears throat> 자신의 일에서 성공하고자 하는 사람은 어, 그것에 전념해야만 한다. 이것도 마찬가지 뭐예요? 의지로 해석하면 좋겠습니다. 뭐뭐 하고자 하다. 자, 여기서 딱 보니까 당신은 여섯 시까지, by가 까지란 뜻입니다. 여섯 시까지 당신이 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는 것, what you are doing, 하고 있는 것을 끝마칠 수 있다. 가능으로 해석하면 끝마칠 수 있다. 운명으로 해석하면 끝마칠 운명이다. 의지로 해석하면 끝마치고자 한다. 명령 의무 끝마쳐야 한다. 예정 끝마칠 예정이다. 여기서 아무래도 명령 의무로 해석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명령 의무, 명령으로 써놓을게요. 명령 의무 이렇게. 네, 그래서 이 be to를 뭐뭐 해야만 한다 이렇게 해석하라는 뜻이에요. 네, 그 다음 We are to hold a trade show next month. 이렇게 시간이 딱 제시되어 있어요. 대부분이 뭘까요? 예정입니다. 예정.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이렇게요. 우리는 다음 달에 무역 박람회를 hold, 개최하다 이런 뜻이죠. 개최하다. 우리는 다음 달에 무역 박람회를 개최할 예정이다. 이렇게요. 네, 또 개최하기로 되어 있다. 이렇게요. 네.
이건 뭐라고요? 그래서 예정이다 이렇게. 그 다음 we are to meet at gate seven at eleven 이렇게 시간이 구체적으로 제시되면 대부분이 예정입니다. 예정. 뭐 하기로 되어 있다. 우리는 이 be to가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뭐뭐 할 예정이다. 이렇게 해석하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여섯 시에 칠 번 게이트에서 만나기로 되어 있습니다. 라는 것이죠. 네. be to 용법은 가훈의 명예 하고 외워두는데 be to가 만났을 때 어, 어떻게 해석되는가 그것을 가리는 것이 be to 용법입니다. 자, be to 용법 뭐 뭐 있어요? 가훈의 명예. 가훈의 명예가 뭐죠? 가능, 운명, 의지, 명령, 의무, 예정. 가능 해석 어떻게 해요? 뭐뭐 할 수 있다. 운명 해석 어떻게 해요? 뭐뭐 할 운명이다. 의지 해석 어떻게 해요? 뭐뭐 하고자 하다. 명령, 의무 뭐뭐 해야만 하다. 예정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발음 한번 하겠습니다. His mission is to deliver the humankind from the evil. His mission is to deliver the humankind from the evil. The Superman is to deliver the humankind from the evil. The Superman is to deliver the humankind from the evil. The Han River is to be seen from my office. The Han River is to be seen from my office. He was to be a philosopher. He was to be a philosopher. He was to be a philosopher. If you are to succeed in what you're doing, you have to devote yourself to it. If you are to succeed in what you're doing, you have to devote yourself to it. He who is to succeed in what he is doing has to devote himself to it. He who is to succeed in what he is doing has to devote himself to it. You are to finish, oh, you are to finish what you're doing by six. You are to finish what you're doing by six. We are to, uh, we are to hold the trade show next month. We are to hold the trade show next month. We are to meet at gate seven at eleven. We are to meet at gate seven at eleven. 네, 지금까지 be to 용법, 형용사적 용법 중에서 be to 용법, be to 용법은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명사적 용법이랑 헷갈리니까 구별하셔야 되고요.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